계절이 와 그리고 또 떠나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던 온 세상이 다 보낼래.
안녕하세요. 감기에 걸린 연이입니다. 오늘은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당 충전을 하려고 아란이가 준 초콜릿과 사탕을 바꿔왔습니다. 아, 많아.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아껴서 잘 먹을게요. 아, 이 노래는 요즘 제가, 요즘이 아니지.
언제야 봄이던가.
오늘부터 제가 계속 스밍을 돌리는 태연의 사계입니다.
맞아, 그땐 한참 서로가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언제야 봄이던가. 맞아, 그땐 한참 서로가 셰익스피어의 연극 같은 마지막이 될 사랑 마주한 듯 둘밖에 안 보였나 봐. 다른 걸 주고파. I gave you the world, 너만이 전부라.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지. 뜨겁고 차갑던 그 계절에 정말 너를 사랑했을까? 우우, 내가 너를 사랑했을까? 우우. 이 노래는 잘 몰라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